미세먼지 상황은 내일 이후에 나아지겠습니다. 전국적으로 눈이나 비 예보가 나와 있긴 한데요. 양이 적겠습니다. 낮에 중부지방부터 눈구름이 지나기 시작해 서울 등 서쪽에는 1cm 안팎, 강원도 등 동쪽 내륙과 지리산 부근에는 1에서 5cm의 눈이 예상됩니다. 이 눈구름이 강력한 한기를 몰고 와 내일 밤부터는 올겨울 최강 한파가 시작됩니다. 일단 내일 아침까지는 서울의 기온이 영상 2도겠지만 모레는 영하 12도, 올해 마지막 날인 목요일에는 영하 13도까지 곤두박질 치겠습니다. 찬바람의 체감 온도는 영하 20도 안팎까지 떨어지겠는데요. 이 추위는 새해가 돼서도 계속되는 등 한동안 이어집니다. 연휴 동안 동파 사고가 날 가능성이 크니까요. 주변 점검을 미리 해두셔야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 보시죠. 비나 눈은 내일 밤에 그치겠고요. 차츰 서해안을 시작으로 대부분 해안가에는 강풍특보가 내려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오늘과 비슷합니다. 서울 2도, 대구 0도가 되겠고요. 낮 최고기온은 오늘보다 낮아지겠습니다. 서울 3도, 광주 9도가 되겠습니다. 강추위와 함께 수요일인 모레부터 해상에서는 눈구름이 지속적으로 발달합니다. 서해안에는 최고 30cm의 폭설이 쏟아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하루의 끝, 아리의 시작. 날들기도 주말 잘 보냈죠. 아, 정말 진짜 얼마나 추울지 기온을 보면 다음 주 뭐 토, 일, 월 이렇게 약간 오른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도 너무 추운 날씨인데 이 다음에 또 한기가 내려와서 영하 10도 안팎의 추위가 쭉 이어질 것 같습니다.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 돼요. 그럼 내일 또 만나요. 잘 자요. 오늘도 또 와, 내일도. 감사합니다.